안녕하세요. 오늘은 토란 들깨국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토란이 약간 아린 맛이 있어서 뜨거운 물에 한 5분 살짝 데친 다음에 하면은 껍질도 잘 까지고 아린 맛도 없어지고 그래서 한번 살짝 데치겠습니다. 강불로 5분 삶았거든요. 이제 불을 끄시고요. 찬물로 헹궈주세요. 찬물에 깨끗이 씻었거든요. 껍질을 까주세요. 이게 깎아 놓으면 색이 갈색으로 변하니까 찬물에 담가 놓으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대파 비스듬하게 잘라주세요. 마늘 4개 다진 거고요. 소고기 국거리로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후춧가루 조금 넣고요. 진간장 반 스푼 넣어서 이렇게 볶아주세요. 물 1리터를 넣고요. 이렇게 토란을 넣어서 끓여주세요. 처음에는 강불로 끓여주세요. 강불로 5분 끓였거든요. 불 중불로 줄이고요. 그리고 여기다 파마늘 넣어주고요. 간은 국간장 한 수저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소금 한 수저 넣어주세요. 들깨가루 3큰술 넣어주세요. 그래서 한 번 더 끓이겠습니다. 토란이 다 익었는데요. 네, 간을 한번 보시고요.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두부를 넣어주시고 한 번만 더 끓은 다음에 불을 꺼줄게요. 다 됐네요.